전기자전거로 달리자. 베스트 쓰리 추천. 이 제품은 대용량 애완 동물 전기 자전거입니다. 이 자전거는 알루미늄 합금 프레임으로 가볍고 튼튼하며 십이 인치 삼 점 영 타이어 덕분에 도심에서의 이동이 매우 편리합니다. 고객들은 특히 사십팔 볼트 오백 와트의 강력한 모터에 대해 극찬하고 있는데요. 덕분에 오르막길에서도 힘들지 않게 올라갈 수 있다고 합니다. 또한 최대 육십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로 장거리 이동에도 적합하다는 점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애완동물을 태우고 다닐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 있어 소형견이나 고양이를 쉽게 데리고 다닐 수 있다는 리뷰가 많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 자전거는 도시에서의 애완동물과 함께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훌륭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성인용 전기 자전거, 특히 도시 통근에 최적화된 접이식 모델입니다. 사용자들이 공통적으로 언급한 점은 바로 그 편리함과 강력한 성능입니다. 사백 와트 모터와 사십팔 볼트 배터리 덕분에 최대 속도는 오십 킬로미터 매 시간에 달하며 한 번 충전으로 육십 킬로미터까지 주행할 수 있어 장거리 통근에도 안성맞춤입니다. 또한 다기능형 디자인 덕분에 두 명이 앉을 수 있는 좌석이 있어 친구와 함께 라이딩하기에도 좋습니다. 폐타이어는 도심의 다양한 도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해줍니다. 무엇보다도 접이식 구조는 보관이나 이동 시 매우 유용합니다. 결론적으로 이 전기 자전거는 도시 생활에서의 이동성을 극대화해줄 훌륭한 선택입니다. 운전의 즐거움과 편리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전기 자전거 듀얼 모터 탈착식 배터리 모델입니다. 이 자전거는 산악과 도시를 가리지 않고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는데요. 최대 속도가 오십 킬로미터 매 시간을 넘고 주행거리가 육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장거리 여행에도 안성맞춤입니다. 특히 듀얼 모터 덕분에 오프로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오일 브레이크 시스템으로 안전성도 높였습니다. 디자인은 럭셔리 타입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있어요. 두 명이 함께 탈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 가족이나 친구와의 외출에 좋습니다. 탈착식 배터리는 이동과 충전이 편리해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한 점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. 전반적으로 이 자전거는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겸비하여 모든 라이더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여러분도 꼭 한번 경험해보시길 바랍니다.